네, 안녕하세요. 저 엔에이치농협은행에서 부동산 관련된 여러 가지 시황 분석이나 뭐 세미나, 상담 같은 거 하고 있는 김효선 부동산 수석 전문위원이라고 합니다.
본다면 어떨까요?
올해는 한마디로 금리와 심리가 지배를 했던 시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분들 들으셨던 것처럼 상고하저의 그 시장이었고요. 상고하저도 모든 지역이 그랬던 건 아니고 전국적으로는 약보합세가 굉장히 강했던 시장 속에서 일부 지역의 신축 위주로만 가격이 굉장히 과열됐던 그런 시장이었고요. 그런 과열됐던 이유들이 심리적인 면이 컸다면 금리가 좀 그 선제적으로 인하가 되고 금융에 대한 규제가 시작되면서 하반기 때는 그게 전부 지금은 관망세로 돌아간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이번 정권에서는 수요보다는 공급 쪽 사이드에서 굉장히 무게감을 두고 정책을 폈습니다. 처음부터 이백칠십만 호 공급을 하겠다라고 시작을 했었는데 그 공급의 숫자가 계속해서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늘어났다라는 건 사실 계획은 좀 많았지만 그게 실질적으로 입주까지 이어지기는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고요. 전반적인 대부분의 공급은 민간과 공공을 적절하게 섞어서 어, 신속하게 좀 빠르게 공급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속도에 대한 완화 정책이 가장 컸었다라고 보여지는데 사실은 정책 때문은 아니고 사업성 때문에 그게 좀 실질적으로, 실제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했고요. 그렇지만 임팩트가 강했던 정책이라고 한다면 금융과 관련된 규제가 굉장히 임팩트가 있었습니다. 특히 구월부터는 그 디에스알 이 단계, 예고됐던 이 단계가 강화가 어, 실질적으로 이루어졌는데 이루어진과 동시에 또 다른 여러 가지 강화된 금융정책이 나타났습니다. 어, 하나를 예를 들면은 디에스알 규제 안에서 빠져있는 여러 가지 전부 모든 사람이 받고 있는 대출을 포함한 것들을 모든 은행에서 관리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런 금융에 대한 정책이 조금 임팩트가 강했고 이런 부분들이 내년도에도 역시나 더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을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사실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슈들 때문에 불확실성이 커진 상황이잖아요. 내년도에 일단은 금융에 대한 것들은 더 강화될 여지가 있다라고 보여졌고요. 정치적인 이슈가 아직까지 결정나지 않긴 했지만 어, 여러 가지 특히나 이번 정권에서 적극적으로 했던 도심 재개발에 대한 재정비 사업에 관련된 규제 완화들, 특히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지금 법 통과되진 않았지만 완화되는 법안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사실 다시 좀 제자리로 원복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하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그 재정비 관련돼서 했던 신통기획이나 이런 것들도 다시 재검토될 여지가 커 보이고, 그 특히나 세제 관련해서는 법안까지 통과된 사안은 없었지만 이번 그 전 정권에서 하고 있던 공시지가 현실화 방안을 사실상 거의 무력화시킴으로써 지금 보유세가 굉장히 완화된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을 다시 현실화를 좀 추진해서 보유세 같은 부분들이 다시 좀 강화될 수 있는 여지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만약에 바뀌지 않는다 하더라도 사실상은 지금 정책이 굉장히 좀 동력이 무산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추진하고 있던 여러 가지 법안들은 통과되기보다는 유보될 가능성이 높을 걸로 보여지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올해처럼 금융에 관련된 정책들이 크게 영향을 미치는 시장으로 이제 변화될 것 같습니다. 어, 지방에 가보면 주택 시장이 좋다라고 말하는 걸 이해를 못할 정도로 지금은 지방과 수도권이 굉장히 양극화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미분양이 어, 계속해서 안 좋았었죠. 미분양이 한 이, 삼 년 정도 동안은 계속해서 늘어났다가 어, 그게 너무 공급 과잉이 쌓이니까 그게 어느 정도 해소가 됐었거든요. 근데 올해 분양하는 것들이 또 지방에서는 여전히 미분양으로 남아있다 보니까 기존에 해소됐던 것들도 좀 정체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방이나 이미 예전부터 공급이 많았던 뭐 대구라던가 경북 같은 지역, 부산 이런 지역들은 계속해서 좀 악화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반면에 입지가 좋으면서도 분상제 같은 것들이 적용되면서 입지나 가격적인 메리트가 갖고 있는 그런 강남권 같은 데들은 뭐 천삼십삼 대 일로 최근에 경쟁률이 나올 정도로 아직까지도 굉장히 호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올해 초만 하더라도 올해 주택시장은 전국적인 약보합을 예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의외로 일부 지역에서 굉장히 과열이 됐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이 사실 주택 경기가 살아날 만한 어떤 요인이 새롭게 나타난 것도 아니었는데 어, 좀 변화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올해 초만 하더라도 대출금리가 기준금리에 비해서 일 퍼센트 이상 정도 차이가 나면서 사 퍼센트, 뭐 사 퍼센트 중후반을 이제 기록을 했었는데 그게 한 사월, 오월부터 접어들면서는 기준금리에 거의 준하게 대출금리가 먼저 낮아지기 시작하면서 팔월 정도는 오 대 시중은행의 평균금리가 삼 점 육칠 정도밖에 안 될 정도로 어, 이자에 대한 부담이 좀 줄어들었거든요. 그리고 공급 부족이 사실 거의 내년, 내후년부터는 굉장히 입주 물량이 많이 줄어들게 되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패닉이 오기 시작하면서 그 부분들이 굉장히 일부적으로 수요를 몰리게 만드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금융 규제가 시작이 되면서 대출을 받지 못하게 되니까 덩달아 살려고 했던 이런 과열된 수요들이 한순간에 잠재워지면서 지금은 대부분 관망세로 돌아선 상황이고요. 어, 좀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전반적으로는 올라갈 요소가 별로 없었지만 뭐 금리 인하라던가 심리적인 부분이 일부 지역에 좀 나타났던 것들이 다시 그런 부분이 강화되니까 지금은 관망 상태로 돌아선 상황이고요. 지금은 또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어, 전국적으로 더더욱 얼어붙은 상황입니다.
사실 아파트가 이렇게 많이 올라간 것도 아파트를 선호해서라기보다는 이제 비아파트를 기피하는 현상이 극심화되면서 뭐 전세나 매매 모두 아파트 중심으로 굉장히 많이 쏠렸었는데, 비아파트는 이제 안 되다 보니까 너무 거래도 안 되고 전세가 아니라 월세밖에는 거의 수요가 없다 보니까 신축에 대한 공급도 최근에 인허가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대부분의 공급 정책이 또 아파트 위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파트가 거의 이제 공공 그 임대주택 정도로 활용이 될 뿐이지 자산으로서의 가치는 굉장히 많이 상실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 뭐 정치적인 불확실성은 뭐 감히 전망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지금 시국이기 때문에 자산시장에 당연히 영향을 주고요. 보시는 것처럼 주식시장과 또 코인 시장이 다르게 나타나잖아요. 유동성이 큰 걸수록 가격에 대한 변화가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고 있지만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단 거래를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거래가 지금도 줄어들고 있는데 거의 뭐 십이월이나 일월 정도의 거래량은 거래 절벽 수준으로 거래가 줄어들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어, 그렇게 하다 보면 관망하고 있었던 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제 내년 정도 되면은 금융 규제가 다시 풀리면서 그때 다시 시장을 좀 보자 이런 분위기가, 분위기가 좀 대세였는데 좀 더 신중하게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정권이 바뀐다라고 한다면 또 지금의 정권이 아니라 다른 당이 정책을 이제 펼치게 된다면 우리가 그 정책들을 너무나 뭐 지금 근접하게 겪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예상이 되게 좀 가능할 수 있고, 특히나 지금처럼 정보 공개가 많이 되고 있는 시기고 또 젊은 세대들이 부동산 시장에 굉장히 많이 뛰어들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워낙에 많은 다량의 정보를 가지고 분석하고 또 정보를 확산하는 걸 굉장히 빠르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정권이 바뀌게 되면은 아마도 거래가 좀 늘어나면서 오히려 양극화가 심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젊은 세대들이나 이렇게 부동산에 대한 지식이나 통계 같은 것들을 보면서 시장 참여를 하시는 분들의 특성상 어, 다수가 좋아하는 것들에 좀 수요가 쏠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물이 없는 상황이 아니라 어, 전국적으로 매물이 저-, 굉장히 적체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래는 똑같이 늘어나도 외곽 지역들은 하락된 가격으로 거래가 많이 되면서 더 하락폭이 커질 수 있고요. 또 일부 지역들은 가격이 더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게 매물도 워낙 희소하고 갖고 계신 분들도 그렇게 대출 비중이 높지가 않습니다. 예전에 사셨으면 매입 가격이 낮으실 테고 비쌀 때 사셨으면은 그때는 십오억 초과는 아예 주택담보대출이 안 됐기 때문에 어, 담보대출도 굉장히 적은 편이어서 저가 매물이 굉장히 적은 상황이고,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최근처럼 또 코인 시장이 굉장히 좋아지면은 그 이후에 부동산 가격 오른다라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백 퍼센트 뭐 논리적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 저도 상담을 하는 경험상 젊은 분들이 주택을 사시고 정말 많이 코인 같은 것도 주식 같은 것들로 돈을 많이 버시면 일부를 안전자산 쪽으로 주택을 매입하시는데, 그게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소위 뭐 트로피 주택 같은 강남의 가장 신축 이런 데들을 어, 최고가 금액으로 매입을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거래 건수가 한 건이라 하더라도 호가로 또 이렇게 잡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따른 여러 가지 다양한 요인에 따른 양극화가 심화될 거고, 거기에 따라서 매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천천히 보시되, 어, 좀 더 많은 수요들이 있는 지역들, 거래가 될 때 좀 많이 되는 아파트 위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수치를 보면요. 입주 예정 물량이라는 그 데이터는 그냥 팩트고 이게 변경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평년 수준보다 입주 예정 물량이 적었는데 그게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평년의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굉장히 낮아집니다. 근데 최근에도 아파트 뭐 인허가 이런 게 준공 같은 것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런 신축 희귀 현상은 장기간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분양가도 사실 낮출 수 있는 방안을 우리가 아직 찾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신축이 된다 하더라도 분양가는 더 높아질 거라서 지금 신축에 그 기대할 수 있는 유지되는 기간이 좀 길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장 신축이라면은 앞으로도 계속 신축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팽배한 인식 때문에 어, 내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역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 지방의 아파트 가격을 분석해 보면요. 그 경북 쪽이 사-, 제일 많이 자산 가치를 조금 상실하, 상실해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근데 십 년 전 가격과 지금 가격을 비교했을 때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이미 하락인 지역들이 있어요. 그만큼 아파트라 하더라도 어, 인구가 줄어들고 세대가 줄어들고 살 수 있는 사람이 더 이상 많지 않다라고 한다면 십 년 후에 내가 산 가격을 유지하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라고 하면 굳이 내가 매입보다는 뭐 전세를 선택할 수도 있고 다른 여러 가지 뭐 선택지가 많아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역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어, 많이들 얘기하고 있는 소위 인기 지역이라고 한다면 저는 신축 쪽을 선택하는 게 아무래도 더 좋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재건축, 재개발이 아니면 주택이 더 이상 공급되지 못하는 지역들은 여기에 대한 해답이 정말 언제 나올지도 모를 상황이고, 제 개인적인 저의 해답은 과거와 같은 방식으로 아파트를 지어서는 사업성이 나오지 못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얘기는 우리가 어, 아파트를 지을 때 들어가는 비용 중에서 거품이라고 말해야 되나? 그러니까 좀 아파트 자체만이 아닌 다른 비용으로 나가는 것들이 많잖아요. 예를 들어 최근에 좀 과도한 커뮤니티라던가 공공에 대한 그 들어가는 비용들을 좀 줄이면은 지금보다 분양가를 상당히 많이 줄어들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식이어야지만 신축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또는 요즘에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냥 내 집은 원래 내 돈 주고 짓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재건축이 원래 뭔가 환수받고 짓는 게 아니라 비용을 들여서 지을 수밖에 없는 거다. 그래서 과거와는 달리 뭔가 돈을 받거나 평형을 넓히는 거를 무료로 하는 게 아니라 들어가는 비용만큼을 내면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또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감안한다면 지금 분양가가 다소 높다 하더라도 지금이라도 신축을 매입하는 게 뭐 이런 풍부한 커뮤니티나 그런 분양가에 다 포함된 이런 것들을 누리는 거의 마지막 기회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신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 변수를 이야기하긴 했지만 사실 다른 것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에 따른 이야기들이었고요. 사실 올해와 마찬가지로 내년도에도 역시 금융 쪽을 가장 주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공공금융에 관련된 정책들을 주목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최근에는 디에스알이 굉장히 강화되어 있는데 내년도에는 마지막인 삼 단계까지 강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아무리 사고 싶어도 이제 금리가 대출금리가 낮아지든 아니면 뭔가 특례보금자리론 같은 걸 통해서 디에스알을 무산시켜버리든 이런 이슈가 있지 않는다면은 내가 버는 소득 안에서 어쨌든 주택을 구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공공금융에 대한 정책이 좀 열렸을 때 주택을 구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게 내년도 만약에 주택시장이 정말 얼어붙게 된다라고 한다면 거래가 또 어느 정도는 되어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정책들이 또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혜택들이라던가 금리 같은 것들, 그리고 내가 늘 어, 살 수 있는 가능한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를 체크하면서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뭐 투자나 투기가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내 집 마련이 목표라면 그게 일 단계로 체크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자산 시장에서도 선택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이렇게 유튜브 채널들 우리 경제잇쇼 같은 것들 많이 그 시청해주면서 지금 여러 가지 주마다도 시장이 바뀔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많은 정보들 습득하시면서 어, 안전한 그런 자산에 대한 전략을 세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